정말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친구가 있다면 바쁘다는 핑계를 대지 말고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라. 물론 그러다 보면 울게 될 것이다. 마음이 아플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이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그때의 너희는, 이 말씀의 시작이 지금 우리의 모습을 비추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이 아닌 외인이고 세상의 소망도 천국의 소망도 없는 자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분들은 이 말씀에 해당되는 성도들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소망이 없다고 말할수록 우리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하고, 이 세상의 삶이 끝이라고 말하는 이들 앞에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해주며 또 나부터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조용히 묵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지금 내 주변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이 누구인지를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거하는 자들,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이웃, 동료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우리가 먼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 것 같이 저들도 사랑해 주시고 그들이 세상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귀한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꼭 그분을 향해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이곳에서 나는 예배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도 더 가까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오니 우리를 품어주시고 사랑으로 감싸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고 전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며 지금도 우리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